어, 요약문은 그 전체적으로 어, 한국과 미국이 왜 갈수록 어, 더 긴밀한 그런 natural partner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런 이유를 좀 적어보았고 어, 추가해서 좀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백사십 년 속에서의 한미 관계를 돌아보고요. 또 미래를 생각해보는 세션인데 과거 백사십 년 아까 일 세션에서 우리 스캇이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만 어, 칠십 년은 동맹관계였고 칠십 년은 한미관계 그 전에였습니다만 그 전의 관계도 물론 제국주의 국제정치 시절이긴 했지만 한미가 계속 우호적인 관계를 최대한 유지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어, 한미 관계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그런 한미 관계는 사실 미국의 아시아 전략 속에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래를 볼 때 앞으로 미국의 아시아 전략 또는 글로벌 전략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계속 봐가면서 어, 한미 간의 가치와 이익의 공유점을 찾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 요약문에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최근의 변화는 첫 번째는 한미 간의 에, 국력 격차, 뭐 꼭 한미 간은 아닙니다만 한국의 상당한 성장으로 인해서 기존에 이제 우리가 비대칭 동맹이라고 부르는 동맹의 성격이 어, 상당히 그 서로 그 비교적 대등한 입장에서 여러 도움을 주고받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비교적 좋은 방향으로 발전되어 왔다는 거 하나 하고요. 두 번째는 미국 주도의 자유주의 국제질서라고 할 때 그 핵심은 사실 민주주의 국가를 더 많이 에, 만드는 민주주의 증진 전략이었는데 우리가 이십일 세기 특히 이천십 년 이후에 민주주의 증진 전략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중동에서 보았던 것처럼 상당한 백파이어도 있고, 그렇게 보면 미국 주도 자유주의 질서에서 한국이 가장 민주주의 증진 전략의 사실상의 에, 표본이기도 했다. 따라서 한미가 어, 지난 칠십 년간 가져왔던 관계가 우리의 발전뿐만 아니고 미국이 증진하고자 하는 자유주의 질서의 성공 사례이기도 하기 때문에 에, 앞으로 한미 관계를 어떻게 유지해 가는가 하는 것이 에, 우리는 물론이고 미국에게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우리 세션은 이제 앞으로 국제정세의 변화 속에서 그 한미동맹을 보는 건데요. 좀 어, 길게 보면 크게 두 가지 변화가 앞으로 크게 나타날 거라고 봅니다. 다 아시는 얘기긴 한데요. 첫 번째는 power diffusion이라고 하는 현상이고, 다른 하나는 power transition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어, 앞으로는 그 근대 국가 간의 관계이긴 하지만 우리가 보는 보건위기나 환경 또는 비확산과 같이 어, 이미 한 국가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굉장히 복잡한 지구 거버넌스의 시대에 들어서고 있고, 그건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 혼자 세계 질서를 만들기에는 미국의 힘이 쇠락해서가 아니고 어, 국제정치 공공재에 대한 수요가 너무나 빠른 속도로 늘고 있기 때문에 아, 따라서 그런 그 세력이 점차 아, 확산되는 속에서 그 비국가 행위자뿐만 아니고 많은 국가들의 그 공평한 어떤 부담이 증가하는 속에서 어떤 질서를 만들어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 점에서도 한미 간의 협력의 필요성은 더 늘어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것은 이제 한국이 기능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져서 그렇기도 하고, 아, 한미 간의 공통 이익의 부분이 많아져서 그렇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미중 간의 에, 세력 경쟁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경쟁의 초입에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에, 지금 경제나 기술, 에, 금융이나 가치의 영역에서 경쟁이 벌어지고 있다면 궁극적으로는 군사안보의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문제가 평화롭게 해결되지 않을 때 결국에는 지금은 국제정치에서는 군사력이 여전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군사력의 추이 또 동맹관계의 변화가 굉장히 중요한 어, 문제인데, 그런 점에서도 어, 한국은 굉장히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육십일 년에 중국은 북한과 유일한 동맹을 맺고 있고, 그 이 조를 보면 이제 유사시에 두 국가는 자동 개입으로 서로를 도와주게 돼 있어서, 어, 만약에 이제 중국이 어떤 그 군사적인 그 어려움에 휘말릴 때, 어, 북한은 북한으로서의 동맹의 책임이 있을 테고요. 또 한국은 그런 북한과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남북 관계는 미중 관계와 아주 군사적으로 어, 긴밀하게 연계된 그런 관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한미동맹은 어, 우리의 안보를 위해서도 어, 대단히 중요한 우리의 자산이다. 그런 말씀을 어, 처음 드리겠습니다. 그런 속에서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등장하고 굉장히 많은 어, 사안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유심히 보는 몇 가지 점에 대해서 한 가지씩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가치 외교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지난 대선 때 이제 실용 외교 대 가치 외교 이런 어, 선명하지 않았지만 대립 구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미중의 전략 경쟁 또는 뭐 지구적으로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우리의 이익을 중시해야 된다 하는 견해가 한쪽에 있었는데, 그건 뭐 양당 다 그런 실용 외교의 에, 견해가 있었다고 보여지고요. 또 부분적으로는 이제 가치 외교에 대한 논의도 있었는데, 가치 외교는 보수나 진보 어느 한쪽의 문제는 물론 아니죠. 가치는 우리 국가가 갖고 있는 가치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을 대표하는 정당이 가치를 얘기할 수는 있지만, 근데 가치 외교가 중요한 건 우리가 가치를 따라서 외교를 할 때는 반드시 이익에서의 일정 부분의 희생이 따르고, 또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이익, 한국의 어떤 reputation이나 또는 정체성에 대한 외교이기 때문에 그런 외교를 할 만큼 이제 우리의 국력이 성장했는지, 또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국민들의 어떤 외교 전략 문화가 형성됐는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윤석열 정부는 그런 가치 외교를 굉장히 강조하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아주 바람직한 변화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거를 이제 어떻게 이끌어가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그 Foreign Affairs 윤 대통령 쓰신 어, article이나 또는 취임사를 보면 어, 가치에 대한 상당한 강조, 아까 스캇도 얘기했습니다만 글로벌하게 에, 우리의 정체성에 기반한 외교를 해나갈 것이고, 어, 그 핵심 가치는 자유와 평화와 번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평화 번영은 그전에도 하던 어, 가치지만 자유라는 것은 어, 매우 새롭고 특히 취임사에서 오십 번 이상 논의가 됐기 때문에 그 자유라는 가치를 우리의 외교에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번 정부의 에, 변화이기도 하고 뭐 바람이기도 하고 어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그 가치를 그 정책으로 변화시키는 과정은 굉장히 복잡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자유라는 가치를 내세운다고 해서 그것이 한미 간의 가치가 합일되고 있다고 꼭 전제할 수도 없다고 봅니다. 아, 물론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는 하지만 아까 그 스캇 얘기처럼 우리가 자유를 강조한다고 해서 중국의 인권이나 중국 인민의 자유에 대한 아, 우리의 commitment를 외교의 중요한 기준으로 삼아야 되느냐, 아, 그런 인권 정책을 추진할 것이냐는 전혀 다른 얘기인 것 같거든요. 북한 인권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국제정치에서 국가 주권과 인권의 문제는 계속 대립하는 축이고 어느 한쪽을 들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가치를 중시한다고 해서 또 한미 간의 기본적인 가치가 일치한다고 해서 어, 한미 간의 정책상의 편차 또는 이익의 imbalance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외교를 잘 해나갈 수 있느냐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핵심인 것 같다. 어, 따라서 어, 그 가치, 한미 간의 가치와 이익을 어떻게 조정하느냐의 문제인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가치가 같으면 이익을 조정할 수 있는 공간은 굉장히 넓다고 생각돼요. 약간 추상적인 말씀이긴 한데요. 아, 하지만 이익을 앞세우면 가치를 일치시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에, 일 년 전 한미 정상회담의 에, 결과를 보면 아, 굉장히 포괄적이고 여러 가지 이슈가 다뤄져 있어서요. 포괄적 동맹이긴 한데 전략 동맹의 성격은 좀 덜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치가 일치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익이 상당히 일치했기 때문에 아까 유재승 장군님 말씀처럼 transactional한 합의의 공간은 넓었지만 그 이슈 뒤에는 가치가 꼭 일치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반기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불안한. 아, 근데 이번에 정상회담은 여러 이슈에서 합의를 이익에서 보진 못해도 어, 앞으로의 세계 질서에 대한 가치 부분에서 합의가 된다면 아, 이익의 조정은 그 이후에 뭐 얼마든지 있을 정상회담이나 실무회담에서 해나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면에서 그 이천구 년 이제 가치동맹 그 비전을 아까 스캇이 얘기했는데 그것에 또 다른 아주 미래지향적인 그 버전을 만드는 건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더 중시하는 가치는 어, 미국은 이제 자유주의를 강조하고요. 뭐 당연히 민주주의를 강조하는데 에, 국제정치 질서의 자유주의와 국제정치 질서의 민주주의는 좀 다르다. 우리가 민주주의 국제정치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강대국 중심의 국제정치이기 때문에. 근데 한국은 중견국으로서 강대국 정치에서 잘 운신을 해야 되기도 하지만 중견국이나 또 예전에 이제 지난 행정부들이 삼 세계와 선진국의 브릿지 역할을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런 면에서도 한국은 국제 질서를 조금 더 참여적이고 어, 특히 이제 강대국이 아닌 국가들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가치 부분 한두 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따라서 행정부가 내세우는 가치가 국민들의 가치와 일치될수록 좋은 거다. 아, 그래서 이번 그 윤석열 정부가 한국 국민들의 더군다나 세대 변화를 고려해서 어, 그런 가치를 대변하는 외교를 한다면 어, 그, 그, 그 과정에서 생기는 많은 고난들이 있더라도 그게 국민들한테 수용이 될 것이고, 어, 따라서 그 가치를 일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런 정책 어젠다를 가치와 이렇게 그 synchronize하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 하나고요.
두 번째는 미국 얘기인데 미국의 가치가 정치가 상당히 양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윤 정부는 이 년 반의 바이든 정부하고의 파트너십과 또 이 년 반의 다음 미국 정부하고의 파트너십일 텐데, 아, 이제 만약에 이제 공화당 정부가 만약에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한미 관계는 또 전혀 다른 행보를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랬을 때 혹시라도 미국 이익 우선주의를 내세우는 미국 행정부가 들어섰을 때 우리의 가치 외교하고의 편차가 또 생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런 행정부별 어, 정책의 전환에 대한 대비도 필요한 부분은 있다. 따라서 우리가 가치 외교를 하더라도 어, 그것이 어, 기본적으로는 와닿고 가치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긴 하지만 어, 정책 부분을 고려할 때 특히 한미 관계에서는 어, 고려 요소가 있다라는 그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중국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북한에 그 대한 확장 억제나 글로벌한 이슈에서 한미가 할 수 있는 일은 굉장히 많다고 생각됩니다. 뭐 오디에이라든지 환경보건협력과 같은 결국은 중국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것이 핵심인 것 같은데요. 하나는 군사동맹이고 어, 경제 부분도 있습니다만 어, 경제 문제도 물론 있고 그 다음은 한미일 협력이 지금 당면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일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어, 근데 미국은 이제 인도태평양 전략이라는 것을 대중 전략의 핵심으로 삼았고 어, 상당히 이어질 전망이고요. 따라서 미국이 상정하는 지역 공간이 있는 것이고 우리도 우리의 지역 공간에 대한 그 전략들이 있었는데 뭐 아태라든지 동북아, 아, 뭐 글로벌도 있었고 우리는 인태를 수용한 적은 사실 없죠. 정상회담에서 인도태평양 지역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표출한 적이 있는데 따라서 우리가 인태 전략이 있는지를 결정해야 될 시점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유럽의 프랑스, 네덜란드, 독일 같은 나라는 인태 전략 보고서를 냈고 유럽도 작년 구월에 인태 전략 보고서를 냈잖아요. 아세안도 아웃룩이라고 해서 인태 부분이 있는데 한국은 신남방 정책이 있기는 했는데 이번 정부가 뭐 계승을 할 것 같지는 않고요. 각 지역별로 특화된 지역 전략을 하겠다는 이제 윤 정부의 공약이 있기는 한데 그것이 인태 전략과 합치되는지를 논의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태 전략이 유럽의 경우를 보면 미국과 선을 긋기 위해서 인태 전략 보고서를 내는 경우도 있고 어, 미국과 상당히 합치되는 부분, 영국같이 그런 경우에 이제 인태 전략 보고서를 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그 공식적인 그 중국이나 인도태평양 지역에 대한 전략 개념이 없이 에, 가치나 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한미가 협력하는 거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다. 근데 문서를 내거나 아, 인태 전략에 대한 입장을 표명한다고 해서 그것이 그 taking side를 꼭 해야 되는 거는 물론 아니라고 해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taking position이 훨씬 중요하다. 근데 그 포지션이 이제 에, 가치와 한미의 공동의 이익에 기반하는 것은 중요한데 모든 이슈에서 미국 편을 들겠다. 그렇게 보고서를 쓰지는 않- 않잖아요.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중국의 위협을 어떻게 파악하고 대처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어, 판단은 필요하다. 이제 그동안의 hedging이나 전략적 모호성이 어, 이제 십여 년 이상 중국의 그 상당한 강대국 정치를 보아왔고 중국이 추구하고자 하는 질서의 성격을 우리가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명확한 판단은 필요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런 면에서 어, 중국과 한국 간에 양자 간에 아주 첨예한 갈등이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현안에서 뭐 해양 영토 갈등이라든지. 하지만 어, 중국의 부상이 우리한테 구조적이면서도 어떤 체계적인 위협을 가하는 것은 맞다. 중국이 추구하려고 하는 질서의 성격이 에, 우리가 그간 발전해왔던 자유주의 국제 질서, 그 법에 의한 타협이나 아, 뭐 오픈된 그런 그 국제 규범에 맞는 그런 질서하고 일치하지는 않기 때문에 에, 따라서 그 중국이 구, 그 구상하는 여러 질서, 거기서 파생되는 뭐 대국주의 같은 경향도 물론 있고요. 거기에 대한 아, 우리의 판단이 필요한 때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고, 그것을 아, 윤 정부는 이제 전략적 모호성을 넘어설 때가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잘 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과제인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에, 리스크가 따를 수밖에 없다. 아, 그거에 대한 공동 대응도 한미 간에 에, 논의해야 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거 어, 이 차 대전 이후에 미국이 세계 질서를 수립해 갈 때, 에, 그럴 때 그 진영화에 따르는 여러 가지 위험성을 미국이 상당 부분 그 assurance를 주고 어, 경제 부분도 포함해서요. 그런 노력을 에, 같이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사드 때 했, 에, 보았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어떤 집합적인 경제 제재에 대한 공동 대응의 협의체 같은 에, 그런 논의도 그 미국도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더욱더 발전할 부분이 있고, 지난 그 워싱턴 아세안 지도자 회의에서도 그 아이피이에프에 대한 에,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동남아 국가들의 경제적인 손실이랄까 비용에 대한 어, 미국의 또 고려사항 그런 것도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제 인위적인 경제적인 decoupling이 가져올 수밖에 없는 비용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에, 그거에 대한 이제 미국, 미국이 뭐 그걸 다, 더군다나 미국이 중산층을 위한 외교 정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적으로 어, 그런 거를 같이 해결해 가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계속 인도태평양 얘기인데, 그랬을 때 지금 그, 그간 한 일, 이 년간의 미국의 동맹 전략의 변화를 보면 어, 양자 동맹이 점차 그 소다자나 다자화되는 과정을 겪고 있고, 특히 동맹이 위계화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미국의 정말 중요한, 아까 이제 indi, indispensable한 얼라이언스라고 미일 동맹을 말씀을 하셨는데, 어, 지금 한미 동맹이 미일 동맹과 인태 전략에서 같은 위치에 있느냐? 아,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어, 왜냐하면은 한국의 중국에 대한 취약성의 정도가 다르고, 아, 한중 관계가 중일 관계와 중일이 이제 동중국해 문제가 있으니까요. 따라서 미국의 동맹 체제가 이제 재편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위계적인 재편이 아니고 어, 어떤 분업적인 동맹의 재편이 될 수 있도록 한국이 아이디어도 내고 어, 한국이 인태에서 할 수 있는 어, 어떤 한 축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따라서 어, 기존의 이제 쿼드 국가나 다른 어, 동아시아 파트너 국가와 똑같은 일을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우리 한미동맹, 더군다나 그 북한을 억제하는 거에 대한 우리의 역할도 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고려한 어, 동아시아 새로운 동맹 체제에서의 역할 찾기, 이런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시간이 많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한미일 얘기인데, 이번 바이든 순방은 한미일에 대한 굉장한 강조점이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이 한미일의 안보 협력이 그 북한에 대한 억제뿐만 아니고 이제 앞으로 있을 중국, 아까 그 중거리 미사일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아, 근데 점차 중국의 군사적인 아, 그 뭐 assertiveness라고 할까요? 그 뭐 그 굉장히 좀 공세적이라고 할까요? 이게 가치 편향적인 단어들이긴 한데, 그런 게 있을 때 어떻게 이걸 막아낼 거냐. 이제 미국이 요즘 주장하는 컨셉이 그 integrated deterrence라고 해서 통합 억제라는 개념인데, 그 중에 핵심은 어, 동맹국들과 함께 억제한다라는 개념이라고 보는데요. 그 한미일 간의 안보 협력이 중요하다. 어, 근데 문제는 이제 한일 관계가 있다는 거죠. 한 우리 스스로 일본하고의 안보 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는 있지만, 아까 정옥임 의원 말씀처럼 아, 이게 역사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역사 문제에 대한 미국의 노력이 에, 굉장히 중요하고 고마운 일이긴 한데 충분하지는 않다는 생각은 들어요. 오히려 더 어, 한일 간의 안보 협력의 필요성을 정확하게 전달하거나 어, 또는 뭐 역사 문제에 대해서도 그 미국은 한일 문제에 중립을 지킨다는 포지션이지만 어떤 보편적인 가치 입장에서 판단을 해야 될 이슈들도 있다. 아, 예를 들어서 뭐 여성 어, 노예화의 문제라든지 그건 미국 상원에서도 힐러리 클린턴 국무장관이 있을 때 따라서 그런 그 미국의 좀 더 적극적이고 그 미래지향적인 가치에 의한 어, 한미일의 어떤 노력 그런 것이 있을 때 어, 한미일 협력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어, 미국은 이제 한일 안보 이슈만 주로 논의를 하고 뭐 우리 스캇도 그 한일 관계에 대한 책도 어, 썼, 썼기도 했습니다만 그런 논의들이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안보 문제랑 핵 문제가 있긴 한데 그건 지금 얘기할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이번 정상회담 또는 윤, 윤 정부 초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이런 많은 이슈들을 협의할 수 있는 협의 인프라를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용은 우선 좀 놔두고 아까 확장현, 그 확장 억제에 대한 위원회도 굉장히 높은 수준의 아주 구체적인 그 유 장관님 말씀처럼 핵공유뿐만 아니고 구체적으로 이제 전술핵이나 또 중국의 핵무기가 급속도로 증가하는 속에서 어떤 식의 확장 억제를 할 것인지에 대한 좀 솔직한 로드맵의 공유라든지 이런 논의를 할 수 있는 정책 인프라가 아, 빨리 생길수록 좋다. 우리가 한미동맹이 있지만 에스씨엠 말고 아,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중범위의 여러 가이드라인이나 아, 지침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조금 더 동맹을 어, 이 급변하는 이슈에 맞게 논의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필요하다. 또 투 플러스 투의 정례화, 또 경제기술 협의체, 또 그 지난 정부가 트랙 투에 대한 전략회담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큰 문제였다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어, 아까 일본의 부분에서도 한미일 간의 트랙 투 회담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서울 워싱턴 간 트랙 투 회담도 훨씬 더 다양하게 있으면 좋겠다. 그게 정부가 그 커미션을 해서 그 mandate를 가지고 있는 일 점 오 트랙이나 또는 트랙 투 그런 회담을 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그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그런 우리가 가치 부분에서 같은 페이지에 있다는 것과 아, 이익을 조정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춰내서 어, 한미동맹만 할 수 있는 어떤 어, 전략 공간을 차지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